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끝을 향해 달려가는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는 좌절됐지만 오늘보다 내일이 더 강한 양팀이 격돌합니다. 이공이사 KUSF 대학농구 U-리그 십삼 라운드 단국대학교와 조선대학교와의 경기, 천안 단국대학교 체육관에서 이재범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조선대학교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영 번의 하재영, 육 번 김윤호, 구 번 구본준, 십사 번 권현우, 이십삼 번 김준영 선수입니다.
어,
자, 단국대입니다. 이 번의 송재환, 오 번 홍찬우, 구 번 최강민, 십칠 번 신현빈, 삼십사 번의 송인준 선수입니다. 단국대와 조선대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뒤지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스틸이 발생됐고요. 빠르게 최강민 직접 올라가는 block shot! 직전 들어온 성민준이고요. 코너 석점 구본준 깨끗합니다.
아,
스크린 걸어주고 최강민 석점 들어가요.
아하,
돌파에 들어가고요. 득점 성공시켰습니다.
어우,
김준영, 신현빈, 신현빈 직접 돌파. 신현빈, 신현빈, 신현빈. 어, 좋은데요?
어. 시간이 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원샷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코너 들어옵니다.
아,
만들어냅니다. 빠르게 한번 넘어가고 있는데요. 던져야죠. 던져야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 쿼터 두 팀의 대결 이십팔 대 십이 단국대학교가 앞선 채 종료됐습니다.
뭐,
이 쿼터 조선대학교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성민준 바깥 크게 빼주고요. 탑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비어있습니다. 구본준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최근 이 년은 사 강까지 올라갔었어요.
맞습니다.
네. 석점 들어가요.
오호.
사십 대 이십육이고요. 비슷한 코스 최강민이 만들어줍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 쿼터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바로 던져야 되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두 팀의 이 쿼터 경기 단국대학교가 사십오 대 이십팔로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드래프트 참가 신청하지 않고 졸업을 선택했습니다.
네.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김태영의 석점 깨끗하게 삼 쿼터의 시작을 알립니다.
오우. 지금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네.
페인트로 벗겨내고 하지만 이게 들어가줘야 되는데요. 공격 리바운드 이후의 득점. 쓰리 포인트 들어가지 않고요. 신현민 골밑 득점입니다.
수비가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힘든 경기를 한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아하.
원래 팀플레이를 좀 하고 있습니다. Post up 신현민 골밑.
그렇죠.
하재영, 자 backdoor cut-in인데요. 코너 석점 깔끔합니다.
아하.
미스매치가 아니더라도 미스매치급의 라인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우.
오! 자, 올라가는 과정 성공시키는 김태영. Post up 신현빈, 송재환 코너. 자, 코너 석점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육십팔 대 사십구, 삼 쿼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사 쿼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상대 공격을 수비로 막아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실책을 많이 끌어내면서 흐름을 완전히 잡아야 되거든요. 아하.
코너에서의 송재환의 석점. 단국대학교의 공격이고요.
아하.
어, 정확합니다. 리바운드는 단국대학교, 빠르게 들어가는 선수가 있고요. 속공 득점. 구본준 퀵 쓰리 깨끗합니다.
오우.
사 쿼터 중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스물세 점 차. 석점 들어갑니다. 성민준 대각 깨끗합니다.
아하.
자, 신현민 선수 불 붙었어요. 또 들어가요.
<laughs>
자, 지금은 성민준이 잘 빼냈고요.
아우.
아, 감각적인 패스 속공 성공. 김준영 두 선수가 에워쌉니다. 아, 스틸 성공하는 단국대학교고요. 완벽한 outnumber 속공 성공. 두 팀의 맞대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어, 단국대는 팀 역, 팀 득점이 굉장히 떨어지는 한 해를 보내고 있었는데 오늘 경기로서 어, 득점력을 좀 확실히 발휘를 했고, 조선대는 실점을 줄이는 경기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오늘도 실점을 좀 많이 하면서 역대 최다 실점할 위기에 놓여 있는 경기 마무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